죄송해요. 우리 문구점 무기 2편으로 했어.
진짜
이건 너무
방송이 아까 끊겨가 날라갔어요.
날라간 건 아니고 끊긴 거잖아.
끊겼죠?
<laughs> 자, 그러면 한번 이거는 뭐죠?
이거는 방탄 스티커.
스티커. 이렇게 똑같이 했고 뒷면도 이렇게 똑같습니다.
뒷면을 해서. 자, 손도 똑같습니다.
손. 자, 이거 하나.
네.
와, 이거 진짜 뜯어보고 싶다.
아, 뜯어보고 싶은데,
양손이어서 어쩔 수 없습니다.
맞아요.
거치대가 없어가지고. 자, 그러면 이거는 수첩 두 개인데.
맞아요. 수첩 두 개예요.
이거는 저희가 인스로 꾸밀 거예요.
인스로 꾸밀 거예요.
인스로 꾸미는 거는 못 찍겠지만, 인스 꾸미는 걸 끝나고, 이렇게 쓰는 거나, 하는 거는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두 개도 똑같습니다. 맞죠?
맞죠?
이거는
마카롱은 생략하시고요.
마카롱.
이거는 자석 귀걸이인데,
이거는 포도와인이 닮아서.
잠깐만요.
<laughs> 저기.
화질이.
이거는 포도와인 닮아서. 진짜 이쁘죠, 여러분?
응, 이쁘네요.
진짜. 이건 자석 귀걸이인데.
맞아요.
이건 제 거고.
이거는 제 거, 야, <laughs> 요거는 제 거예요.
요거는 초코파이님 거. 이거는
포도와인님 거. <laughs>
입니다. 이거는 의심받지 않도록 딴 걸 했는데, 저는 겨울 느낌이 나고,
저는 봄 느낌이 나는 그리고 이거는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것입니다. 이 마카롱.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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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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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